사랑하는 세움 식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고난주간 우리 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자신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묵상하고 계실 건데, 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그분의 사랑을 묵상하고 있는지 기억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우리 마을원들과 같이 이런 내용들을 조금 나눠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분의 사랑을 묵상하는 것을 나 혼자 나만의 노하우를 나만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을원들과 함께 공유해서 함께 그분의 사랑을 묵상하는 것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우리 교회는 전체적으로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우리 첫날에는 복음을 위하여 이 제목을 가지고 복음을 위한 삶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복음에 대해서 이해해야 된다. 복음을 더 깊이, 복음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죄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진짜 문제는 가난이나 어떤 소외감이나 어, 불행한 사건이 아니라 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죄다. 그래서 이 죄를 무겁게 여기고 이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어, 표현하는 것, 그것을 깨닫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함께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 장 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구원을 다양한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죄를 용서받는다. 이거 구원에 대한 관점이죠. 죄에 대한 구원. 그리고 죄를 용서받은 우리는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졌다. 어, 이거 구원에 대한 관점입니다. 그리고 구원에 대한 또 다른 관점은 우리의 삶은 허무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미 있게 살 수 있게 되었다. 이것도 하나의 인생의 구원에 대한 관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은 이런 여러 가지 관점으로 구원을 우리 삶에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 적용할 수 있고 성경은 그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오 장 말씀은 구원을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냐면 관계로 접근합니다. 관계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깨져 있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그런데 그냥 깨져서 남남의 관계가 아니라 원수의 관계였다는 것이죠. 이 원수의 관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원수의 관계는 뭐가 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아들과 딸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로마서 오 장 말씀은 이 구원을 관계로 접근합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어려운 게 몇 가지 있죠. 그 중에 하나가 돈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 이거 돈 정말 어려운 문제죠. 진짜 어려운 주제고. 그리고 두 번째로 진짜 어려운 게 뭐냐면, 두 번째는 관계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이 관계적 어려움에 굉장히 많이 부딪힙니다. 어, 부부관계. 함께 살면 살수록 관계가 더 깊어지고 더 좋아질 줄 알았는데 어, 그렇게 잘 되지 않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 어, 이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형제와 형제의 관계? 부모의 장례식장에서도 싸울 수 있는 것이 형제와 자매의 관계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 때문에 상처받는 일이 잘 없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상처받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이 미워서, 하나님이 싫어서 우리가 교회에서 상처받는 부분도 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관계적인 문제에 꼬이고 꼬이고 꼬이며 마음이 아프고 상처를 받고 그리고 교회를 옮기기도 하는 불상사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돈의 문제도 관계가 조금 괜찮으면 아, 어느 정도 이길 수 있어요. 아, 하지만 이 관계의 문제는 모든 것에 대해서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마음을 정말 어렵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 이런 불편한 관계인 거죠. 원수 관계, 깨져버린 관계. 우리가 관계가 깨져봐서 알지만 어, 회복해야 됩니다. 친하게 지내셔야 됩니다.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다 알죠. 그런데 이건 <laughs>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관계가 회복되려면 중재자가 필요합니다. 중간에서 이쪽에 대해서 변론해주고 이쪽에 대해서 변론해주고 그 둘의 관계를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중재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하나님의 정의에, 하나님의 정직에, 하나님의 거룩에 우리는 절대로 그것에 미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가지고 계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조건을 맞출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들이 그냥 친하게 지내면 되지, 그냥 용서해 주면 되지, 용납해 주면 되지, 여러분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중재자가 필요했던 것이죠. 그 중재자 역할을 하신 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걸 신학적인 용어로 중보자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한 중재자가 되신 겁니다. 화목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이 로마서 말씀의 배경에는 뭐가 있냐면 헬라 그리스도인 그리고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로마, 로마인 그리스도인들과 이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이 어, 서로 분쟁이 생기고 서로 다투고 싸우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처방전이 뭐냐면 첫 번째는 너가 둘 다 죄인이다 이거예요. 두 번째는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어렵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자가 되셔서 이것을 화목하게 하셨다. 그것처럼 우리와 우리 사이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자가 되시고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기를 원하신다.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이 로마서 오 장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에 대한 이런 새로운 접근들, 어, 새로운 관점들, 관계로 접근하는 부분들이 왜 필요하냐면 우리의 삶 가운데 깨져 있는 관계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묵상하면 이 깨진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화해의 손을 내밀 수 있습니다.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냥 중재자 없이 우리 서로 친하게 지내자, 여러분, 잘, 정말 잘 안 됩니다. 어, 너무 어색해지고 마음이 어려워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가 사로잡힐 때 우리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세움교회 모든 성도들의 관계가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소망과 희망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의미를 정확하게 깨닫고 그분이 죽으신 이유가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킬 뿐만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의 관계를 위한 것이라는 것도 기억하며 이것에 대해서 해결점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부부의 관계, 부모와 자녀의 관계, 그리고 자녀들과 자녀들의 관계, 직장에서의 관계, 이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성격이 좋아서 여러분 이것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계는 복음에 사로잡히고 복음의 의미를 깨닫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화목케 하기 위하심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우리의 삶 가운데 날카롭고 그리고 냉정하고 닫혀있는 우리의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고 부드러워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소망해 봅니다. 우리의 삶에 정말 무너져 있는 많은 관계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 충만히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하나님과 나를 화목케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중보자가 되셨지. 중간에서 그 일을 하셨지. 아, 관계는 정말 소중한 것이구나. 이렇게 깨닫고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친밀하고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들과 친밀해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우리의 모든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막혀있고 그리고 닫혀있는 하나님, 서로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부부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 세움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복음의 의미가 주님 우리의, 우리 가운데 화해의 의미로 주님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위해서 죽으셨는데, 그 대가를 지불하셨는데 주님 이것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멋지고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 내일은 정사예배 저녁 아홉 시에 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네, 샬롬.